시원한 여름을 만날 수 있는 구로 안양천 물놀이장이 개장했습니다. 최근 증가하고 있는 아동 대상 성범죄 및 유괴를 방지하기 위해 예방 인형극이 열렸습니다. 제68주년 6.25 전쟁 기념행사가 구로구 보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구로구민회관 대강당에서 시니어팝스 오케스트라 정기공연이 열렸습니다. 더위를 한방에 날려줄 도심 속 피서지 안양천 물놀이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집과 가까우면서 다양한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원한 여름을 만날 수 있는 구로 안양천 물놀이장이 개장했습니다. 안양천 물놀이장은 8월 26일까지 55일간 매주 월요일과 우천시를 제외하고 운영될 예정인데요. 물놀이 방문자 가운데 개인정보 동의서를 작성한 주민에 한해 휴장 안내 문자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운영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매 시간마다 50분 동안 운영하고 10분간 휴식 시간을 가질 예정인데요. 물놀이장에 마련된 탈의실과 노천 샤워시설, 공기주입기, 주차장이나 물놀이 시설은 무료로 이용 가능하고 개인 텐트도 지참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체육진흥과로 전화하거나 구로구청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증가하고 있는 아동 대상 성범죄 및 유괴를 방지하기 위해 예방 인형극이 열렸습니다. 친구들아 베베를 지켜줘라는 제목으로 열린 공연은 교육극단 하늘꿈이 기획했는데요. 주인공인 베베가 평소 부모님에게 배운 안전요령과 친구 나나의 도움으로 유괴의 위험에서 벗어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교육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공연 중 관객이 극에 참여하는 시간도 준비해 아이들에게 흥미로운 방법으로 성폭력 및 유괴 예방에 관한 교육적인 내용을 전했습니다. 제68주년 6.25 전쟁 기념행사가 구로구 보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6.25 참전용사와 안보단체 협의회 회장단, 향군 임원 등 150여 명이 참여했는데요. 구로구 재향군인회 주관으로 열렸으며 내빈 소개와 기념사, 인사 말씀 등의 순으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6.25 참전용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도록 노력하며 다양한 행사를 마련할 것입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김인옥입니다. 구로 구민회관 대강당에서 시니어팝스 오케스트라 정기 공연이 열렸습니다. 이번 공연은 관내 65세 이상 어르신 500여 명을 대상으로 무료로 진행됐는데요. 그리운 금강산과 닐리리아, 사랑아 내 사랑아 등 어르신들에게 익숙한 10여 곡을 연주했습니다. 시니어팝스 오케스트라는 직장에서 은퇴한 65세 이상의 음악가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관내 주민들의 문화적 욕구 충족과 시니어 음악가들의 지속적인 음악 활동을 위해 2013년 처음 창단됐습니다. 공연에 이어서는 윤여정과 김고은이 주연한 영화 개춘할망이 상영됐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음악과 영화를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자리를 마련할 것입니다.
구로구 보건소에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비만율을 개선하기 위해 건강체중 프로젝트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만 20세부터 64세의 과체중 이상 구로구 주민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8월부터 11월까지 4개월간 이어지며 건강체중을 위한 신체활동과 영양 프로그램 등을 운영합니다. 수강료는 무료고 전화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보건행정과 860-3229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대기질 개선과 구민의 안전운행을 위해 공동주택을 순회하면서 자동차 배출가스 무료 점검 및 경정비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이번 점검은 천왕 이펜하우스 2단지 외 11개소이고 11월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열리는데요. 관내 자동차 전문 정비조합 주관으로 경정비 무료 점검과 연계해 아파트를 방문하고 배출가스를 무료로 점검합니다. 점검 외에도 차량 안전점검 및 소모품을 무료로 교환해줄 예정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환경과 860-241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경찰서에서 데이트폭력 집중 신고기간을 운영합니다. 신고기간은 8월 24일까지 70일간 이어지는데요. 112나 사이버경찰청, 경찰관서 홈페이지, 스마트폰 목격자를 찾습니다 앱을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대상 범죄는 부부 사이가 아닌 남녀 간에 발생하는 폭행상해, 살인, 성범죄, 경범죄 처벌법 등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경찰서 형사과 전화 840-8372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경우는 자연재해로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재해로 신호 얘기거든요.
안거가 이번에 지금 여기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오고 또 태풍 올라온다는 소식도 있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취임식을 안 하는 걸로 결정을 하고 현장 점검을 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안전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우선은 그 안전에 대한 점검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약했던 스마트 도시를 향한 그런 비전이라든지 또 새로운 신복지, 뭐 이런 일자리 이런 데 저희가 전념해 가면서 구로구의 미래를 위한 초석들 이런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식재는 요 앞쪽
보호하기 위해서 수로는 식재할
폐쇄하는 겁니다. 83m. 네.
나머지 이쪽은 안 하고.
네, 이쪽은 없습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